미국 경제가 불경기를 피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미국민들의 돈 걱정 스트레스는 갈수록 가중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민들의 3분의 2나 되는 74%는 돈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대답했다고 CNBC가 보도했습니다. 그중에서 37%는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는 CNBC의 4월 조사 때보다 더 악화된 것입니다. 4월 조사에서는 미국민들의 70%가 돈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밝혀 4%포인트 늘어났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다는 비율도 4월 30%에서 7%포인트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CNBC는 미국 성인 4,300명을 대상으로 8월 설문조사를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민들은 정부 당국의 물가 진정세 발표에도 불구하고 고물가, 고금리의 이중고에다가 저축이 부족하기 때문에 돈 걱정, 스트레스가 더 심해졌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의 CPI 소비자 물가는 6월 3%, 7월 3.2%로 지난해 6월에 9.1%에서 3분의 1 수준으로 진정됐습니다. 그러나 미국 서민들의 생활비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식료품과 휘발유값, 렌트비나 모기지 등 주거비, 각종 서비스 비용은 아직도 내리지 않고 있어 물가 진정을 체감하지 못하고 오히려 돈 스트레스가 쌓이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같은 돈 걱정으로 미국민들은 직장에서 은퇴저축인 401k를 제안받더라도 10명 중에 4명은 여유가 없어 은퇴저축에 불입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용주로부터 직장 은퇴저축 401k에 가입할 경우 일정 부분 매칭해주겠다는 제안을 받은 직장인들 가운데 41%는 은퇴저축할 여유가 없어 한 푼도 불입하지 못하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반면 응답자의 57%는 401k와 같은 직장 은퇴저축에 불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401k 직장 은퇴저축의 경우 2023년 불입 한도는 종업원과 고용주를 합해 50세 이하는 22,500달러까지 저축할 수 있습니다. 50세 이상은 7,500달러를 추가해 3만 달러까지 은퇴저축할 수 있습니다. 직장 은퇴저축을 이용할 수 없는 개인들은 IRA 개인 은퇴저축을 가입할 수 있습니다. IRA 개인 은퇴저축의 경우 50세 이하는 1인당 연간 6,500달러까지 불입할 수 있고 50세 이상은 7,500달러씩 저축할 수 있으며 연간 불입 한도는 매년 조정됩니다.